세상을 바꾼 사 대 사과가 있다는 걸 아시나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성경에 나오는 이브의 사과입니다. 두 번째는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뉴턴의 사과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잡스의 사과, 애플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해 위대한 사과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세잔의 사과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세잔의 사과는 언뜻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을 겁니다. 화가가 그린 사과가 뭐가 그리 대단하다는 건지 말입니다. 폴 세잔은 젊은 시절 이런 다짐을 합니다. 사과 하나로 파리를 놀라게 하겠다라고요. 그러고는 무려 사십 년 동안 사과를 그렸습니다. 언뜻 보면 세잔의 사과 그림은 아주 평범해 보입니다. 뭐 그렇게 잘 그린 것 같지도 않고요. 원근법도 안 맞고 비례도 엉망이거든요. 그런데 세잔은 이 사과 그림으로 현대미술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폴 세잔은 천팔백삼십구 년 프랑스 남부 엑상 프로방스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부유한 은행가였지만 매우 고압적인 사람이었고 어머니는 아버지와 혼인한 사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혼의 자식인 사생아로 태어난 거였죠. 세잔은 고압적인 아버지에 대한 두려움과 사생아라는 정체성 때문에 평생 불안감을 안고 살았습니다. 아버지의 뜻에 따라 처음에는 법대에 진학했지만 법학은 영 적성에 맞지 않았습니다. 삼 년 만에 그만두고 파리로 가서 화가가 되었죠. 세잔은 화가로 인정받기 위해 스물네 살 때부터 국가 공식 전람회인 살롱전에 계속 출품을 했지만 늘 보기 좋게 떨어졌습니다. 세잔의 장점은 포기하지 않는 열정이었어요. 무려 십팔 년의 도전 끝에 마흔세 살에 처음으로 살롱전을 통과하게 됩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노력하고 도전해서 살롱전에 입성했는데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그 이후엔 공모전 따위에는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에 그림을 내보이거나 판매하는 것에도 초연해집니다. 번잡한 대도시 파리와도 결별한 후 고향 시골 마을로 내려가 칩거하면서 조용히 자신만의 독자적인 화풍을 구축해 나갔습니다. 파리 화단에서 인정받지 못했던 세잔은 늘 본인이 실패한 화가라는 자괴감을 안고 살았습니다. 심지어 예리하지 못한 눈을 가진 시골 화가라며 자책했어요. 그렇다고 그림을 포기하지는 않았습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오랫동안 관찰하는 노력으로 채우고자 했는데요. 사과를 그림의 모델이자 주제로 택한 것도 오랫동안 관찰하기 용이했기 때문입니다. 세잔의 사과 그림을 가까이서 자세히 살펴보면 사실적으로 잘 그리진 않았지만 독특하다는 인상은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여러 시점이 한 화면 안에 존재하기 때문에 입체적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영국의 화가 데이비드 호크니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세잔은 처음으로 두 눈을 써서 그림을 그린 화가였다라고요. 르네상스 이후 화가들은 원근법에 따라 하나의 시점에서 바라본 대상을 화폭 위에 사실적으로 재현해 왔습니다. 마치 카메라 렌즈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듯 말이죠. 하지만 세잔은 달랐습니다. 두 눈을 이용해 위, 아래, 옆 등 여러 시점으로 본 사물의 이미지를 한 화면 안에 조화롭게 배치하고자 했습니다. 그의 말년 대표작인 사과 바구니를 보면 정물들을 바라본 시점이 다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비뚤어진 와인병은 정면에서 본 모습이고 접시에 담긴 쿠키들은 측면과 정면 시점이 섞여 있습니다. 비례도 맞지 않고요. 사과들이 담긴 바구니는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는데 실제라면 대구르르 쏟아져 내렸을 겁니다. 세잔은 여기서 더 나아가 자연을 원통, 구, 원뿔 형태로 단순하게 표현하려고 했는데요. 자연을 기하학적 형태로 재해석한 세잔의 눈은 사실 이전까지 그 어떤 예술가도 갖지 못했던 예리한 눈이었던 거죠. 한 시점에서 바라본 대상을 원근법에 따라 최대한 사실적으로 그리는 것이 당연하던 시대에 이렇게 복수 시점으로 단순화해서 그린 그림은 어떤 평가를 받았을까요? 이해는커녕 비난과 조롱만 받았습니다. 그러나 후배 예술가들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파블로 피카소는 세잔의 작품에서 영감을 받아 입체파 양식을 탄생시켰습니다. 피카소와 함께 입체파를 이끌었던 조르주 브라크 역시 세잔의 작품을 발견하자 모든 것이 뒤집혔다. 나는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야 했다며 세잔의 예술을 칭송했습니다. 혁신은 익숙한 일상을 다르게 보는 눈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세잔의 사과가 깨닫게 해줍니다.